세 번째, 곱셈. 곱셈 뭐야? 동시에 일어나면 곱해요. 이게 아니고 그냥 너희들이 하고 있는 반복 학습의 구조를 자꾸 보면 돼. 그냥. 자, 함수의 개수를 좀 세보겠습니다. 자, 내가 1을 보냈어. 그럼 몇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있어. 내가 분류를 한 거야. 1을 보낼 때, 2를 보낼 때, 3으로 보낼 때, 이걸 이제 분류를 한 거야. 그지? 근데 1을 보낼 때마다마다 몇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있는 거고, 2도 동일한 구조네, 3도 동일한 구조네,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들 때 이제 뭐 곱한다, 뭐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겠지. 오케이? 자, 곱셈이라는 것은 A가 일어나는 사건마다 B가 일어나는 사건의 구조가 동일할 때. 그러니까 내가 뭔가 반복 학습을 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멍청함이 느껴지고 있으면 아, 이거 곱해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라고. 알겠어요? 너희들도 지금 내가 말하는 것들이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알고 있어요. 그래도 경험적으로 중학교 때부터 풀어왔으니까요. 그래서 알고는 있는데 상황들을 잘 느껴야지 선생님이 이따가 점화식을 세우고 뭐하고 뭐하고 이런 대응을 하고 이런 것들이 잘 이해가 됩니다. 알겠어요? 아무튼 곱한다의 느낌이 여기서 나온다. 이걸 곱의 법칙이라고 부르는 거고요.